입고 싶은 제복이 있다면 법복을 안 입어봐가지고 근데 귀신 나오는 거는 아, 좀 피하고 싶긴 해요. 제가 귀신을 좀 무서워해가지고 뭔가 보잘것없는 존재이지만 힘을 주는 봄이 와도 설레지 않을 것이고. 네, 알아두면 쓸데있는 잡학사전 정해인 편 시작하겠습니다. 이름 <laughs> 정해인, 생년월일 팔십팔 년 사월 일일, 별명 어, 음, 햇님이 없네요. 그럼 별명은 그냥 햇님으로 쓰겠습니다. 퍼스널 컬러는 블루? 파란색이 제 컬러 같아요. 또 블랙에 빠질 수가 없어서 <laughs> 블루랑 블랙. 엠비티아이가 제가 좀 바뀌어요. 최근 걸로 말씀드리면 아이엔티피. 가나디상. 가나디 이게 제가 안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가나디 가나디 하길래 뭔지 했는데 강아지더라고요. 가나디상, 수달상, 정해인 배우님의 선택은 강아지 하겠습니다. 글쎄요, 옷을 어떻게 입냐에 따라서 다르기도 하고 그냥 강아지. 예. 나랏밤룩 또 입으실 계획이 있나요? 입고 싶은 제복이 있다면 법복을 안 입어봐가지고. 근데 경찰복이 아무래도 좀 정상적인 사람의 <laughs> 경찰복을 좀 입고 싶긴 해요. 베테랑투에서는 정상인의 범주에는 들어있지 않은 인간인 것 같아서 보편적이고 정상적이고 정의로운 경찰복 하겠습니다. 군복은 그만! <laughs> 너무 많이 입었어요. 물론 뭐 디피 쓰리를 한다면 또 입지 않을까요? 근데 그건 진짜 아무도 몰라요. 다른 사람에게 뭐뭐라고 기억되고 싶다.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라고 기억되고 싶다. 즐거움과 재미를 드리는 이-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작품이나 어떠한 컨텐츠를 소비하는 분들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지 않을까요? 최애 라면과 꿀조합도 알려주세요. 저 라면 되게 좋아하고요. 그 중에서도 진라면 매운맛을 좋아합니다. <laughs> 매운맛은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신라면 레드 열라면도 그렇고 왕뚜껑 매운맛도 좀 맛있더라고요. 음, 저는 좀 그 뒤에 적혀있는 정석대로 하는 걸 제일 좋아하는데 최근에는 좀 해보고 싶은 게 생겼어요. 파기름을 좀 내가지고 거기에 분말 스프를 뜯어서 같이 볶다가 이제 좀 물을 부어가지고 끓인 다음에 면을 넣으면 불맛도 좀 나고 진한 국물의 맛이 난다고 해가지고 저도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. 배고픈데? <laughs> 삼시세끼 라면 먹을 수 있어요. 마음속으로 품어왔던 해보고 싶은 다른 직업이 있다면? 제가 좀 고민을 하는 거 보니까 없는 것 같아요. 요즘 그리고 근래에 그 전부터도 그렇고 너무 정신없고 달려와서 다른 직업을 품을 여유가 없었어요. 예, 배우 얘기를 쓰겠습니다.
바쁜 스케줄 속 소소하게 즐기는 나만의 취미가 있다면? 그래도 가장 큰 거는 음악인 것 같아요. 이동하면서도 들을 수 있고 스케줄 대기하면서 들을 수도 있고. 좀 되긴 했는데 그래도 가수 임영웅님이 부르셨던 우리들의 블루스라는 노래 들을 때 가사에 꽂히는 편인데 되게 힐링되더라고요. 그 전에도 뭐 모래알갱이도 그랬고 뭔가 보잘것없는 존재이지만 힘을 주는. 근데 할 때마다 티는 <laughs> 변함없이 나오긴 하는데 작품 할 때는 F가 좋은 것 같아요. 사. 사진 금손으로 유명하신 햇님. 여기 햇님이 이미 적어놨네요. 제 별명. 어? 아시네요. <laughs> 별명. 사진 잘 찍는 팁이 있나요? 일단 사진은 느낌이 제일 중요합니다. 추상적이긴 한데 그 분위기랑 느낌? 느낌과 분위기 하다가 이렇게 어? 아예 안 찍어. 느낌이 안 오면 찍어 안 하고 그 분위기가 있어요. 공간이랑 그날의 분위기가 잘 묻어나는 사진의 구도가 딱 잡힐 때가 있어요. 근데 그게 항상 오는 것 같진 않고 남을 잘 찍어주는 거는 자신 있어요. 남이 좀 자연스럽게 찍힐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앵글도 좀 아이 레벨이거나 이렇게, 그리고 약간의 헤드룸도 남겨야 되고 너무 이렇게 타이트하게 찍으면 인물이 좀 답답해 보여가지고 여러 가지 좀 네. <laughs> 아름다운 중저음 보이스로 유명한데 노래방 애창곡은 어떤 노래인가요? 한 소절 부탁드립니다. 참나. 애창곡이요. 김광석님의 노래 뭐 다 좋아하고 변진섭님의 숙녀에게 그 노래 너무 가사 좋고, 하지만 봄이 와도 봄이 와도 설레지 않을 것이고 여름이 와도 나는 흘리지 않을 거야. 가을이 오면 견뎌왔음에 감사하며. <laughs> 로이킴님 죄송해요. 제 가사를 잘 못 외우기로 유명해요. 근데 자컨, 아, 자체 제작 콘텐츠에서 떡볶이와 맥주 애호가라고 밝혔는데 배우님만의 맛있게 먹는 레시피가 궁금합니다. 뭐 바로 먹는 게 제일 맛있죠. 맛있게 먹는 레시피라기보다 이미 만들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쌀떡, 밀떡 가리지 않고 다 좋아하고요. 배달시켜서나 식당에 갔을 때 주문했을 때 바로 먹는 떡볶이가 제일 맛있고, 바로 먹는 떡볶이. 토핑 추가는 저는 야채가 많이 들어간 걸 좋아해요. 이렇게 양배추라든지 양파나 파가 많이 들어간 떡볶이를 되게 좋아해요. 아, 파를 제가 좋아, 되게 좋아합니다. 덜 매운맛으로. 엽기 떡볶이도 좋아하고 신전 떡볶이, 청년다방 특색이 달라서. 차기작을 고르실 때 배우님만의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준이 궁금해요. 처음에 시나리오나 대본을 봤을 때 역할이 크든 작든 이 작품 안에 잘 녹아들 수 있는지가 한번 상상을 해봐요. 보시는 분들이 어쨌든 너무 어색하지 않고 불편하지 않은, 아무튼 내가 잘 녹아들 수 있고 보는 사람도 재밌게 볼 수 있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카타르시스.
해방감을 느꼈던 작품이나 배역이 있나요? 베테랑투의 박선우? 결이 다른 느낌의 인물이어가지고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놀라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, 뭐 베테랑투가 아무래도. 타지로 떠난다면 어느 곳으로 떠나고 싶나요? 쉴 때는 저는 하와이가 좋았던 것 같아요. 날씨가 워낙 좋기도 하고 무지개도 자주 볼 수 있고 신기하더라고요. 쌍무지개가 이렇게 핀 걸 봤는데 하와이. 어, 이제 끝나가네? 파격적인 변신을 시도해보고 싶은 장르가 궁금합니다. 귀신 나오는 거는 아, 좀 피하고 싶긴 해요. 제가 귀신을 좀 무서워해가지고. <laughs> 아, 이제 진짜 귀신 나오는 영화는 너무 볼 때마다 힘들어요. 잔상이 오래 남고 막 며칠째 계속 악몽을 꿔가지고 그거를 제가 안 해본 것 같긴 하네요. 아, 그럼요. 조금이라도 젊을 때, 관절이 건강할 때 해야죠. 그게 좀 나이 먹으면 자연스럽게 그런 건 못하게 되니까. 근데 그런 의미에서 보면 진짜 황정민 선배님 대단하신 것 같아요. 몸도 잘 쓰시고 액션도 되게 잘하시고 이제 팔다리가 기셔가지고 되게 시원시원하고. 조만간? 하루 동안 자유를 준다면 가장 해보고 싶은 일. 그냥 집에 있고 싶은데 <laughs> 혼자서도 잘 놀아요. 하루가 너무 짧아서 혼자 어디 돌아다니기도 여행 가기도 애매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집에서 쉴 것 같은데요. 네, 푹 자고 맛있는 거 먹고 푹 쉬기. 푹 자고랑 푹 쉬는 건 똑같은 거 아닌가? <laughs> 집에서, 가로 열고 집에서. 네, 그런 거 같긴 한데, 근데 좀 낯선 곳이나 낯선 사람들 이렇게 있으면 아무래도 이 에이치피가 팍팍팍 이렇게 밖에 나가면 힘들어요. 아, Harper's BAZAAR와의 화보 촬영 어떠셨나요? 부담스러웠어요. <laughs> 부담스러울 정도로 좋았어요. 좋았는데 부담스러웠어요. 아, 왜냐면 아까 어떤 제품이 전 세계 하나밖에 없는 제품이라고 혹시나 이게 좀 훼손되지 않을까, 떨어뜨리지 않을까 조마조마하면서 찍었는데 어, 스릴 있고 재밌었어요. <laughs> 어, 예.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제품들도 과하지 않고 예쁜 것 같아요. 골드 액세서리를 평상시에 잘 안 하는 편인데 골드 제품도 저랑 좀 어울려서 놀랐고 좀 의외이긴 했어요. 새로운 정해인을 발견한 촬영. Harper's BAZAAR와 함께한 알아두면 쓸데있는 잡학사전 정해인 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